이십일 번 함축 의미 추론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요거 밑줄이 있는 걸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. 당신은 상상할 수 있는가? 자, 얼마나 많은 countless는 많은이지 셀 수 없는, 그러니까 강조한 거야. 얼마나 많은 무수한 사람들이, 무수한 다른 사람들이, 여기까지 끊어지네요. 가지고 있는지 똑같은 시나리오를, 뭐 그것과 같은 시나리오, 뭐 같은 경험을 의미하겠지, 시나리오니까. 자, 그러면 일단 해볼게요. 어, 뭐뭐가 있습니다 라고 돼 있고, 자, 칠억 개가 넘는 핸드폰이 있습니다. 근데 어, 미국에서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, 자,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적어도 일억 사천만 명의 핸드폰 유저들은, 여기까지가 주어지. 자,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버릴 것입니다. 그들의 current 최근에 현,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을 새로운 핸드폰을 사기 위해서 매 십사에서 십팔 개월마다, 우리 거의 한 이 년에 한 번씩 약정 끝나면 바꾸게 되잖아요. 자, 우리 두 가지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. 여기 abandon이라는 단어, 그 다음에 every fourteen to eighteen months라는 단어가 있어요. 자, abandon 버리다라는 단어잖아. 요거 유의어 이렇게 있습니다. 버리다, 처분하다. abandon 아니면 discard something, 그 다음에 dispose of something. 그래서 뭐뭐를 버리다, 처분하다. 자, 그 다음에 every 여기 요거는 매 뭐뭐마다라는 표현 때문에 선생님 잠깐 체크를 하는 건데, 자, 우리 every 기수는 일, 이, 삼, 사지. 그 다음에 복수명사는 뭐 뭐뭐마다 아니면 서수 first, second, third 이렇게 얘기하는 거 하고 단수명사 다 뭐뭐마다. 그래서 every three weeks나 every third week나 다 삼 주마다라는 표현이에요. 자, 어쨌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뭐 이 년도 되지 않아서 핸드폰을 새 걸로 바꾸기 위해서 버린다라는 거지. 하지만 뭐 I'm not이니까 not one of those people, 나는 그런 사람들은 아니다. Who just must have the latest phone. 자, must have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거지. 최신 폰을 꼭 가져야만 하는 그런 어, 유형의 사람은 아니다. 실제로 나는 내 핸드폰을 사용한다. 어, 배터리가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는 이지. charge는 충전이야. 그래서 제대로 충전이 되지 않을 때까지, 그러니까 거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거의 나는 사용하는 편이다라는 거지. 그러면 그리고 그 시점에 바로 그때이다. 그 시점이 뭐야? 핸드폰 차, 그 charge가 안 되는 시점이 바로 바꿔야 할 시점이다라는 얘기지. 그래서 나는 figure 생각한다. 뭐라고 생각하냐? 나 그냥 그 시점에 replacement battery에서 우리 그냥 에이에스 센터 가서 이거 배터리만 하나 다시 사다가 바꿔 껴야겠다라고 나는 생각을 하게 된다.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I am told야.
듣는다는 뜻이죠. 나는 무슨 얘기를 듣냐면 그 배터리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듣고 핸드폰은 더 이상 제조되지 않는다. 왜냐하면 새로운 기술과 더 나은 특징들이 최신 폰에 있기 때문에. 선생님 이거 이번 주에 똑같은 일 있었는데 선생님 갤럭시 탭을 가지고 갔단 말이야. 그랬는데 너무 오래된 십 년도 더 된 거라서 업그레이드가 전혀 안 된다는 거야. 그래서 네이버도 안 돌아가고 유튜브도 안 돌아가고 아무것도 안 돌아가니까 사진 기능밖에 쓸 수가 없다는 거야. 아, 어, 그래가지고 어, 그런 게 어딨어요? 이랬더니 어, 십 년 전 거니까 더 이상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되고 이거 더 이상 뭐 못 해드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냥 다시 집에 꽂아놨어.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서비스 센터에서 어 이거는 더 이상 뭐 이제 만들어지지 않아요. 부품이 그냥 새로 하나 사세요. 이런 상황이지. 자, 그것이 아주 전형적인 어떤 정당화이다. 뭐, 자, 전형적으로 그냥 변명하는 거다. 그냥 다 이렇게 해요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래서 어, 그 핸드폰은 심지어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다. 자, even 심지어고 that은 형용사 앞에서 그다지 그렇게야. 아, 뭐 it's not that good. 그러면 그거 그렇게 좋진 않아. 이런 뜻이에요. 어쩌면 어, 약간 한 일 년 정도 더 지난 거? 뭐 그 정도밖에 오래되지 않은 것이다. 그리고 나는 이런 일을 겪은 그저 한 사람의 예시일 뿐이다. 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지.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같은 경우를 겪고 있는지 당신 상상이나 되나? 라는 거지. 그래서 놀라울 것도 없다. 무엇이? 핸드폰들이 take the lead잖아? 자, 그럼 그 선두에 서 있다라는 거, 일 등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언제? 자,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한 한이야. 그래서 e-waste. 이렇게 잘 쉽게 버려지는 것에 관해서는 핸드폰이 단연 일 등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. 자, 그럼 같은 경우를 겪는 게 뭐야? 이거지. 나는 이걸 더 쓰고 싶은데 더 이상 이거 만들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더 이상 제조되지도 않으니까 그냥 새 거 사세요라는 얘기를 듣는 경우가 되겠죠? 그래서 여기 어, have frequent trouble 하면은 잦은 오류가 있는 거 업데이트 하는데 cannot afford는 감당하다라는 거야. 돈을 낼 수가 없다. 새로운 기술을 기술에 대한 비용을. 그러니까 비용이 비싸서 새 기술, 새 것을 살 수 없다. 이거 아니지. 옛날 거 쓰고 싶은 거지, 이 사람은. 그리고 많은 돈을 낸다. 어, 이거를 수리하는데 수리할 수 있으면 다행이다라는 얘기잖아. 그 다음에 are driven to change. driven to 하면은 drive는 이끌어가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끌려가는 거예요. 뭐 하도록? 어, 새로운 그들의 여전히 usable 사용할 수 있는 핸드폰을 바꾸도록 이렇게 질질 끌려가는 거야. 바꾸도록 약간 강요된다라는 느낌이 되겠지. 사 번이 돼야 되죠? 실망한다. 새롭게 출시된 핸드폰 모델에. 뭐 핸드폰 모델 괜찮지만 얘 거 더 쓰고 싶다라는.